좋아, 좋아. 좋아. 갑니다. 진수형. 컨트롤 좋고. 이렇게 했습니다. 쭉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진수형. 다음 타자는 천안팀 사무장님. 천안팀 사무장님 준비. 진수형, 와. 우와. 이야.
진수 올라갔어?
진수형이요? 비비고 있어요?
안 올라가는데.
됐다. 자, 잡을 건지 말 건지 그것이 문제로다. 서편으로 갈까 동편으로 갈까 잡아서. 네, 지웅형, 제노 2. 확대! 역시 휴대폰은 좋아야 돼. 확대시키니까 잘 보이네. 예, 다음 선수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 선수 이렇게 했습니다. 형, 아, 이 확대하니까 근접 촬영, 야, 죽인다. 잘 보인다. 예, 새도 나왔고, 다음 선수 위에서 놀고 있고, 어디 갔어?
저기 하산하고 있습니다.
천안팀 서클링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옆에 있어요.
근접 촬영 한번 들어드립니다. 근접. 짜세! 짜세 한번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어휴. 역시, 아이씨, 야, 이거 안 되겠다, 형. 짜세. 그만.
안녕하세요. 원더맨입니다. 2024년 3월 23일, 3월달도 지금 다 지나가고 있어요. 자, 지금 3월 이륙했고, 자, 오늘도 3월달이기 때문에 3월 23일, 3월달도 이제 말미로 갔고요.
와, 잘한다. 이야, 형님.
우리 상권이 형님, 초보티를 완전히 벗었습니다.
와우.
자, 부푼 꿈을 안고 봄이기 때문에 또 고도가 빵빵 튀고 재밌는 비행이 되겠구나 싶어서 부푼 꿈을 안고 흑성산에 나왔어요.
야, 완전 초보들이 벗었네, 이제. 잘하시네.
지영이 형님 새로 바꾼 제노2, M7을 타다가 제노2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부푼 꿈을 안고 흑성산 북서풍 이륙장으로, 서풍 이륙장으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동호인들이 먼저 이륙을 하고 나서
만들고, 그렇지, 견제하고, 나가고.
리치를 타면서 고도를 못 올리더라고요.
야, 잘한다!
고도 이륙장 바로 위에 정도 올렸다가 고도가 많이 안 올라가는 것 같았어요.
많이 늘었다.
그리고 불길하게 아주 산보다 낮은 고도로 헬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아, 날개도 이쁘네.
그래서 헬기가 왜 이렇게 여기 비행한, 여기 낮게 여기를 왔다 갔다 할까? 이제 그 궁금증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착륙해서 알았어요.
자, 입어볼까?
여기 헬기가 어디가 산불이 났나? 아니면은 훈련을 하나? 여기 저수지에서 물을 퍼가지고 어디론가 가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왔다 갔다, 이게 카메라에는 안 잡혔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찜찜하죠. 헬기가 이렇게 저기 왔다 갔다 하면은 우리가 비행을 하면 안 되는데, 하여튼 오늘 부푼 꿈을 갖고 나왔는데, 지금 먼저 이륙했던 사람들은 이제 고도를 못 올리고 겨우 넘어서 동편 쪽으로 넘어가고, 다들 넘어갔어요.
100만원 정도 벌었어.
이제 네, 못 넘어간 사람들은 서편에 내린 사람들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고도가 이렇게 안 올라가?
올해 3월달은 뭐 비행다운 비행을 해보지도 못하고 또 지나가는 거 아닌가. 내일은 또 이제 남동풍이 부는데, 내일은 이제 가스트가 한 28km 정도 예보가 돼 있어요. 30km 넘었었는데, 예보가 왔다 갔다 하면서 바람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뭐 별 기대 안 하고 그냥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은 이제 이렇게 동호인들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1시간 정도 이렇게 리치 타고 고도가 많이 안 올라갔어요. 고도가 뭐 800m, 저 같은 경우는 이제 800도 못 올렸어요. 대부분 보면은 700 정도 뭐 그렇게 올라가는 것 같았어요.
바람이 죽었다가 갑자기 15km에서 20km까지 확 불고 또 뭐 한 2, 3km 이렇게 갑자기 죽고 이런 패턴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비행하기가 바람 불었다 죽었다 불었다 죽었다 하니까 적응 비행해서 빨리빨리 적응해야 되는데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뭐 크게 그렇게 거칠거나 뭐 그런 건 없었는데 하여튼 오늘 비행은 LI입니다. LI. 저도 여기서 좀 고도를 좀 잡아 올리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는데 너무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저기 한 거라 그냥 앞뒤 쭉 자르고 착륙하는 거 이렇게 그거까지 해서 오늘 비행은 한 20분으로 줄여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비행을 했습니다. 뭐 다른 동네에서는 뭐 이제 3월 달이니까 뭐 장거리 빵빵 가고 그러면은 또 엄청 그런 소식이 들리면 엄청 배가 아플 것 같아요. 딴 데도 고도 안 올라가고 다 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천안에서 원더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휴, 씨발, 똥. 아휴, 똥 뿌렸네. 에이, 씨발.